레미콘입니다.
도색도 지금 맡기려고 지금 예약해놔.
어휴, 이렇게 깨끗한데 뭔 도색을 맡겨요.
하부, 하부 너무 너무 많이 써가지고.
아, 하부 레미콘입니다. 일곱 시 좀 됐고요. 어, 항상 뭐 일곱 시 정도면은 일을 시작하니까 예약차들 반드시 예약은 해야 됩니다. 저희도 바빠서. 레미콘이 한번 또 들어오면 또 우르르 레미콘만 들어와요. 펌프카가 한번 들어오면 또 펌프카만 또 우르르 들어오고. 참 그래요. 주위에 이제 아시는 분이 두세 분, 서너 분 계시니까 이제 정부 인증을 받으면서 막 소개도 시켜주시고, 예전에는 좀 꺼려 하셨어요. 이렇게 좀, 아, 그거 뭐, 아유, 되겠냐? 아유, 그 뭐, 아유, 뭐 이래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뭐 와이프한테도 허락 맡, 맡을 때도 이거 정부 인증 받은 거야, 녹색 기술 인증 받은 거야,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 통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유, 좋습니다. 그래서 레미콘도 일 년 동안 유튜브만 보시다가, 예, 아, 이거 해야 되겠다. 이분이 원래 펌프카 운전하셨던 분이었대요. 그래갖고 이제 레미콘으로 시작한 지 몇 개월 안 되셨다 그랬는데, 레미콘은 유일하게 국산차만 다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 만차가 한 열 대 정도 들어와 있다 하대요. 뭐, 그건 들어온 것도 아니죠. 이거는 정차 시간이 많고 서 있는 시간에 계속 이걸 돌려야 되니까 이 시멘트가 굳으면 안 되니까, 그래서 정차 시간이 굉장히 많죠. 대기 시간이 많고, 그리고 저속 주행이 많고, 그러면서 디피에프 같은 데 문제가 좀 생기죠. 그리고, 어, 힘쓸 구간에 얘가 많이 실어봐야 한 삼십 톤 실리거든요. 가득 실으면 짐 실은 거하고 안 실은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. 이분의 불만은 사 단 들어갈 때 이제 스틱이다 보니까 기어 넣을 때 그럭 그럭 그런, 그런데요. 그것도 없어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에 오셨어요. 공주에서 오셨어요. 네. 엔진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칠 년식인데 뭐 외부 관리도 잘 하셨고. 자, 오늘도 화이팅. 그리고 차주분의 그 피드백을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장착은 끝났는데 지하에서 사 단 놓을 때 그륵 소리 나는 것만 확인하려고 그래요. 사 단 놓을 때 무조건 그륵그륵 거린다.
예.
그것만 일단 확인해 보고 나머지는 전화 통화로 하겠습니다.
우회전하면 되네.
예, 우회전 하셔서 이왕이면 고바에 올라가 보죠, 뭐.
예.
지금 몇 단이에요?
사 단인데 안 나네?
안 나죠, 소리. <laughs> 내가 그럴 줄 알았어.
야, 이게, 이게 잡혀?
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거봐요, 뒤에서 땡기는 힘 때문에.
음, 직진하나요, 왜?
예. 여기서 우측으로 꺾었다가 좌회전. 바로 저기 고바위로.
아, 그래.
예.
잡혀, 이게?
<laughs> 난 진짜
어, 지금 내가 사 단을 또 이게 나야 되는데 안 나네?
내가 지금 선생님 그냥 보낼래다가 이 소리가 궁금해서.
음,
왜냐면 이게 큰 차는, 차는 이게 운전자는 앞으로 가고 싶은데 차는 무어 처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야, 이거 잡혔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
어, 이게 잡혔어. 미션 수리 안 해도 되겠네, 이거.
미션 수리 돈 많이 들어가죠?
예, 한 사백 정도.
<laughs> 사백. 사백 굳은 겁니다. 이게 완전히 잡혔으면. 그리고 전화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완전히 잡혔다고.
예.
예, 잡혔으면.
어, 이 떨림도 좀 많이 죽었네.
아이, 그럼요. 좀 더 타보세요. 차가 잠잠해진다니까요.
이게 앉아있으면 제가 몸이 이렇게 덜덜덜 떨, 떨, 떨 정도였거든요.
예.
이게 차가 오래된다 보니까 좀 진동이 심해.
예.
어, 그치.
이 차가 지금 칠 년식이죠?
예.
이천칠 년식 뉴파워텍.
아니, 내가 이거 뭘 쓰려고 그러면은 막 떨려서 이게 못 쓸 정도였는데, 음, 진동이 많이 줄었네.
어, 제가 그 예전에 레미콘 달았던 차보다 좀 보완을 좀 한 거예요. 그 차가 뭐가 뭐가 조금 더 됐으면 좋겠다 이거를.
아,
그래서 내가 막으로 다 뜯어낸 거예요. 예.
아,
여러분, 제가 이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. 이 차주분이 이 사 단에서 그릇그릇거리는 소리 때문에 이 사 단을 잘 안 썼다 그랬죠.
예.
예. 고장날까봐.
그쵸.
<laughs> 궁금했었거든요, 저도. 그래서 한번 이게 궁금해서 조금만 타보는 겁니다. 나머지 힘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짐을 실어봐야 되잖아요. 짐을 실어서 삼십 톤이라니까 실어보고 그때 이제 전화통화로 확인하겠습니다. 다시 출발. 이 단. 사 단이에요?
안 나네.
어, 오케이, 안 나죠? 어. <laughs> 완전히, 야, 대박이다.
야, 이게, 어, 내가 사단을 못 넣었어요.
예.
예. 거의 속도 다 죽인 다음에 넣어야 되는데,
예. 이 육 단 기어죠? 예, 육, 육, 오 단.
예, 지금 이제 오 단인데, 어, 오 단도 이게 쉽게 가는 게,
아유, 엄청나다니까요. 쭉 올라가 보세요. 그냥 육 단에서 풀지 말고 쭉 그냥 어차피 뭐 육 단에서 다 올라가잖아요.
예. 그쵸?
빈, 빈 차니까.
예.
아마 속력은 더 날 겁니다.
제가 이 정도 경사에서 짐 싣고 딴 차들은 육 단으로 치고 올라가요.
예. 예. 예, 예.
내 차는 못 쳐.
아, 못 쳤었다, 그동안.
예, 이제 탄력 막 구십 킬로미터 받고선 치고 올라가면 쳐야 되는데 저는 중간에 오 단으로 내리고 그 차는 그냥 육 단으로 치고 올라가고.
예. 그게 어디 오르막이에요?
저기 동학사 오르막이거든요.
도악사 오르막.
예, 공주에서 이제 대전 넘어가는 이제 동학사 가는 오르막.
공주에서. 예. 이거 지금 탄력 안 받고 그냥 쭉.
예, 탄력 안 받고 올라오는 건데 육 단으로 이 정도 올라올 정도면.
예. 저는 이제 아직까지 계속 사 단이 궁금해요. 저기 신호, 신호 있으니까 거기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또 사 단 가보자고요.
야, 이 속도가 안 죽네?
네, 속도 안 줄어요.
악셀에다 뛰면 벌써 이게 쑥 죽어야 되는데.
네네. 글라이딩 잘 되니까 또 연비가 엄청 좋아지는 거예요.
예. 엑시언트 타면은 그거 뭐지?
수리 기능.
아니, 수리 말고 뭐 누르면은 악셀을 뜨면은 부릉 하면서 이렇게 또 나가는 그 기능이 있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?
그거, 그거 비슷한데.
저기서 좌회전입니다.
오, 안 나. 나 지금 나야 되는데 안 나.
아, 지금 사 단이에요?
예.
오케이.
이 속도에서는 안 들어가야 돼요.
<laughs>
꾸악거려, 이게.
아, 그래요?
예.
이제 단수를 내릴 때?
예. 이제 오 단 제가 넣었다 이제 사 단 넣었잖아요.
아, 예.
이때 끄 하고 안 들어가서 제가 삼 단으로 넣었다가 속도 죽인 다음에 사 단 넣어버리거든요.
예. 대박이다.
이게, 이게 잡혔어. 그래서 지금 미션 수리하려고 이것도 지금 예약 잡아놨거든요, 제가.
아, 어, <laughs> 소주 한잔 사주십시오.
아, 그래야 되거든요. <laughs>
<laughs> 야, 대박이다. 오실 때 처음에 오셔가지고 혹시 이것도 잡힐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. 그죠?
예.
아이고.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잡힐 겁니다 그랬는데 저도 궁금하니까.
왜냐면 제가 방송을 봤을 때 오토 같은 것들 그거 툭, 예, 그 치는 게 없어진다 해서 혹시 요것도 그, 그 조금 희망은 갖고 있었거든요.
예. 미션 충격. 예.
야, 이게 잡히네.
자, 다시 삼 단, 사 단.
안 나.
안 나죠? <laughs> 야, 대박이다. 아,
예. 이거, 그거는 널리 알려야 돼.
아, 널리 알려야 돼. 감사합니다. 예,
이게 진짜 나는 그냥 반신반의였거든요, 솔직하게.
예, 예.
오. 벌써 악셀에다 밟을 때 힘이 뭐라 그래야지?
예.
어, 느낌이 틀려.
예. 가풋하죠.
예.
아직까지 이 뉴파워텍 차가 엄청 많아요.
그쵸?
예.
이게 사 단에서 나갈 때 지그시 나가는데 조금 밟으면은 벌써 밀어주는데, 차를?
네. 네.
사 단. 자, <laughs> 안 나.
장난 아, 훌륭합니다, 진짜. 최고네, 뭐, 아유, 말이 필요 없어요, 말이.
우와. 이야, 감사합니다. 일단 사 단 잡힌 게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?
아, 저, 진짜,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.
예. 예.
일단 차를 앞으로 너무 미네.
예.
막 쭉쭉 밀어주네, 이게.
그렇죠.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린 거예요. 차를 미니까 아마 기아 걸리는 게 부드럽게 거-, 예, 바뀔 거다.
어.
그 소리예요.
지금 오르막에서 제가 좀 뛰었다 밟, 밟는데도 딱 밟으면 막 쭉쭉 이 정도인데 지금.
네. 네.
어우, 거침없이 나가는데.
<laughs>
지금 제가 계속, 계속 악셀을 지금 밟았다 놨다 하는 건데, 안 딸려.
네.
그냥 힘이 남아 도는 게.
어. 네.
이게 솔직한 얘기로 반단이 아쉬웠거든요, 제가.
네.
아, 반단만 더 있으면 딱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어우.
그렇죠. <laughs> 이제 맘 놓고 돈 버시고 일이 많아야지 뭐 이제.
그쵸, 일만 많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일만 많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그러시네요. 화물차들 오셔가지고.
경기가,
레미콘도 반토막이 나서 그죠? 예.
네, 지금 너무 저기 해가지고. 귀하도 눈나게 좀 부드러워졌네.
예, 부드러워졌죠. 그럼 이제 좀 더 타보셔야 되겠지만 지금 잠깐 달고서 잠깐 돌아봐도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?
예. 예, 어우, 힘이.
네. <laughs> 시동 걸어 놓으세요. 워밍업 좀 하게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지금 제가 한 바퀴 돌아봤어요. 차주분하고. 션킴이 이 맛에 새벽에 일찍 나와서 하는 것 같아요. 어, 불만이 있는 차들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과연 될까? 저도 이제 궁금하니까 이제 한번 타보고 그러는 거잖아요. 이 차는 공주에서 오셨는데, 어, 이거 하시고 또 우르르 하신다고 하네요. 어, 효과 보고 그 다음에 나도 할게, 나도 할게 이렇게 하시네요. 그렇게들 다들 하세요. 다들 하시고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타보니까 또 예를 들어서 기아 사 단 넣었던 게 돌아올 수도 있잖아요. 또 그럭그럭 소리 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확실하게 됐나. 그리고 짐 실었을 때 오르막 올라갈 때 남들 다 가는데 나는 못 간다 그랬는데 가시나, 그거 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로 해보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션킴이었습니다.